당연하게 받지 않을래. 우린 특별해. We got so much love. 서로 안에 꽃 피어나.
보라색이랑도 너무 잘 어울린다.
네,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네, 이번 콘서트는 진짜 르세라핌만이 보여줄 수 있는 무대로 가득 채우고 싶었는데 그게 다 전달됐는지 아직 모르겠네요.
아직 모르겠어요?
아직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첫 콘서트인 만큼 전하고 싶은 이야기도 그만큼 정말 많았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대담한 퍼포먼스를 하지만 그 안에서 피어나와 함께한다면 더 멀리 더 높이 갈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꼭꼭 전하고 싶었거든요. 어떻게 전달이 잘 됐나요, 여러분?
다행이네요.
네, 저희의 음악을 통해서 어, 얘기해온 것처럼 저희 내면에 있는 목소리를 따라서 진짜 어, 하고 싶은 것을 따라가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은데 이게 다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행복이 다 피어나 덕분인 거 아시죠?
네, 정말 일 분 일 초 잊지 못할 순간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
그러지 마! 웃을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마지막 무대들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 진짜, 진짜 이런 말도 나도 진짜 안 울려고 그랬는데.
아, 오늘은 안 하고 싶었는데. 네.
하지만, 하지만
아, 그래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는데 피어나도 오늘 행복했나요? 네. 오, 이 층, 삼 층 피어나도 행복했나요? 오, 대박. 네, 저희도 여러분이랑 똑같이 너무너무 행복했고 너무 아쉬운 마음이에요, 진짜로. 그리고 온라인 계신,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피어나 분들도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가지마!
안 가요. 아직 안 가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아쉬운 만큼 또 다음을 기대할 수 있겠죠? 네. 다들 오늘 어땠어요? 한 명씩 소감을 말해볼까요?
네. 저는 역시 오늘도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진짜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너무 꿈만 같고 진짜 어, 평생 기억하고 싶을 만큼 너무 소중한 추억을 안겨주신 것 같아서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어나!
네, 저는 시간이 흐를수록 좋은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약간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laughs> 네.
좋은 사람입니다.
네, 멤버들과 피어나가 저한테 해주는 것처럼 저도 약간 여러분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존재가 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씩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 많이 할 테니까 피어나는 그거를 지켜봐 주세요. 알겠죠?
맞아.
고마워요.
네, 지금까지도 진짜 피어나가 저희 꿈을 많이 이루어줬던 것 같은데, 근데 아직도 저는 르세라핌과 피어나가 함께 버킷리스트를 더, 더, 더 이루, 이루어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피어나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앞으로도 진짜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오래오래 함께해요. 사랑해요, 피어나.
네, 저희가 이제 서울권 막권이라서 투어를 가는데 멀리 떨어진다고 많이 서운하지 말고 진짜 <laughs> 네, 항상 마음은 진짜 함께 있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고요. 피어나가 어디에 있든 저희는 늘 피어나만 생각하고 있어요. 알았죠? 네, 오늘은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네, 저희가 르세라핌으로서 첫 투어를 떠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걱정도 있고 떨리는 마음도 있지만 오늘 이렇게 피어나가 주신 용기와 응원에 힘입어서 조심히 멋지게 잘 해내고 올 테니까요. 씩씩하게 건강하게 돌아올 테니까 꼭 기다려주시고 저희도 멀리 가겠지만은 저희도 항상 피어나 생각할 테니까 피어나도 저희 항상 생각해 주셔야 돼요.
사랑해요. 네, 피어나가 얼마나 좋아할까, 얼마나 행복해할까 생각하면서 연습하고 또 연습한 공연이 드디어 마무리가 되어가는데요. 와. 네, 지칠 때마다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게 해주는 거는 언제나 여기 있는 피어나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춤을 추고 노래하는 이유가 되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무대들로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요. 저희를 보고 용기를 내서 손잡고 앞으로 나아가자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곡입니다. 르세라핌에겐 피어나가, 피어나에겐 르세라핌이 서로 든든한 존재가 되어서 앞으로 나아갑시다. 네. 나아갑시다. 네, 그럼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르세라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